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바로 브롤스타즈 준비해봤습니다. 하, 근데 오늘 영상도 조회수가 안 나오면 어떡하지? 브롤스타즈는 뽑기 영상 아니면 조회수가 안 나오는데 뭔가 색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만 해. 그래, 더빙으로 한번 가볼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캐릭터는 펭수, 아니 미스터피입니다. 현재 제 미스터피의 파워레벨은 구 레벨이며 에이치피 사천이백, 공격력 천팔을 가지고 있는 나약한 녀석이죠. 하지만 이 친구는 반전 매력이 있습니다. 미스터피는 적들에게 가방을 던지는데 이때 가방에 있는 내용물이 튀어나오면서 이 차 데미지를 입히는 사기적인 공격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사거리도 증가하는 개쩌는 사기 펭귄이죠. 하지만 이 펭귄은 사기적인 공격 패턴보다 더욱 무서운 궁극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짐꾼 노예를 양산하는 거점을 만드는 것이죠. 한낱 펭귄 따위가 노예를 양산하다니. 알고 보면 미스터피는 아주 잔인한 펭귄이 틀림없습니다. 어찌되었든 미스터피의 궁극기를 활용하면 상대방에게 잔인무도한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스터피의 가젯 중 하나인 짐꾼 보충은 노예를 한 마리 더 만들 수 있는 개쩌는 사기 가젯입니다. 게다가 세 번 사용 가능한 노예 생산 가젯은 기존에 생산된 노예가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됩니다. 즉 최대 네 마리의 노예를 생산하는 오직의 개쩌는 사기 가젯이죠. 그래서 오늘은 솔로 showdown에서 주인님인 미스터피가 적을 잡지 않고 노예들로 적을 잡아서 일 등하는 플레이를 보여드릴 겁니다. 물론 초반에는 노예가 없기 때문에 직접 적을 잡아야겠지만요. 오늘 준비되어 있는 솔로 showdown은 산성호수입니다. 산성호수 맵은 중앙에 많은 상자가 배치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모서리도 상자가 많이 스폰되죠. 아, 그리고 치유버섯이 나타나는 showdown이네요. 나약한 자들만이 치유버섯을 이용할 뿐입니다. 제 미스터피는 잔인무도하기 때문에 치유버섯 따위는 신경 쓰지도 않습니다. 그럼 바로 스타트. 시작하자마자 옆에 있는 콜레트가 스프레이로 땅바닥에 낙서하는군. 지구를 생각하지 않는 저런 나쁜 캐릭터에게 벌을 줄 필요가 있습니다. 콜레트가 빙글빙글 돌면서 티밍을 제안하지만 씨알도 먹히지 않죠. 생각보다 반항이 심한 콜레트. 우선 노예를 한 마리 보내 푸시합니다. 이미 저 멀리 도망가버린 콜레트. 겁쟁이가 따로 없습니다. 이게 웬 파워큐브? 아니 그리프가 딸피로 걸어들어오는군요. 바로 잡아줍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노예를 만들도록 하죠. 노예를 앞세워 주변을 정찰합니다. 겁쟁이 콜레트가 제 노예를 잡았군요. 하지만 노예는 또 나오기 때문에 가볍게 오른쪽 지역까지 정찰합니다. 숲속에 숨어있던 외눈박이 나니를 발견했습니다. 나니가 저돌적으로 저를 밀어내고 제 지역까지 침범합니다. 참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짐꾼 노예들이 제 모습을 본다면 한심하게 쳐다볼 게 뻔하기 때문에 진정한 주인님의 모습을 보여줄... 다음 판으로 넘어갑니다. 이번 판은 굉장히 유리한 상황. 센터에 상자가 무려 다섯 개나 스폰되었습니다. 우선 미스터피의 사정거리를 이용하여 멀리서 상자에 데미지를 입혀줍니다. 그리고 노예 한 마리를 소환하여 정찰을 보내주죠. 여기서 노예가 위로 올라간 위쪽에 적이 있다는 뜻이니 주의해줘야 합니다. 아래로 내려오는 걸 보니 위에 적이 없군요. 안전하게 파워큐브를 먹어줍니다. 아래쪽에서 적들끼리 싸우다가 같이 죽었나 봅니다. 비싼 파워큐브가 바닥에 있다니요. 바로 먹어줘. 솔직히 쫄았습니다. 위쪽에 닭이 되지 못한 병아리 레온이 까부는군요. 바로 쫓아내줍니다. 노예를 생산하여 탱커로 앞세웁니다. 위쪽에 적들이 많이 있는 상황. 우선 버즈부터 잡아줍니다. 그리고 닭이 되지 못한 병아리 레온도 잡아줍니다. 현재 남은 brawler 다섯 명, 적은 네 명만 남은 상황입니다. 중앙에 노예 거점을 만들어주고 상황을 지켜봅니다.
계속해서 까부는 루가 너무 거슬리는군요. 적당히 하면 넘어가려 했는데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지형지물을 이용하여 가볍게 루를 룰루비드로 만들어줍니다. 가서 똥이나 싸라. 어느새 showdown 일 대일인 상황입니다. 남은 적은 팽이군요. 이번 미션을 성공하기 위해 주인님인 제가 팽을 잡아서는 안됩니다. 노예가 팽을 잡을 수 있게 만들어야 하죠. 우선 팽을 때려주면서 궁극기를 채워줍니다. 이제 노예 거점을 만들어 노예를 생산해줍니다. 파워큐브를 열한 개나 먹은 주인님이기 때문에 노예들도 매우 강해져 있는 상황. 미션 성공. 하지만 뭔가 아쉽습니다. 그래서 다음 판으로 넘어갑니다. 화면엔 안 나왔지만 센터에 상자가 세 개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주변에 먹을 것도 없으니 바로 센터로 가줍니다. 그리프가 자꾸 제 주변을 맴돌면서 킬각을 보고 있습니다. 파워큐브도 없는 게 너무 건방지군요. 저 친구에게 펭귄의 무섬을 보여줘야겠습니다. 이렇게 대치 상황에서 미스터 P의 가젯은 빛을 발합니다. 바로 노예를 생산하여 이 대일로 만들어주는 거죠. 당황한 그리프가 도망치려 하는군요.
아니, 이건 좀.
하지만 미스터 P가 도망치는 적을 잡는 것은 누워서 똥 닦기보다 쉬운 일입니다. 바로 그리프를 닦아줍니다. 아래쪽에 팽이 거주하고 있었군요. 팽의 궁극기와 가젯은 굉장히 위협적일 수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빨리 잡아줘야 하죠. 친구가 없는 팽은 친구 많은 미스터 P를 이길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 돼!
결국 사라져버린 팽. 이제 나머지 적들을 잡아줘야 합니다. 세상에, 오른쪽에 체력돼지 프랭크에다가 위쪽에 통아저씨 데릴이 있습니다.
안녕, 난 데릴.
우선 저한테 먼저 달려든 프랭크를 잡아주고 노예 거점을 만들어 이브의 공격을 막아줄 겁니다. 데릴이 너무 고맙게도 노예 거점을 때려주면서 어그로를 피해줍니다. 덕분에 데릴까지 잡아주고 이브와의 showdown 상황. 이제 노예들로 이브를 잡기만 하면 미션 성공입니다. 미션 성공. 오늘의 컨텐츠 미스터P의 짐꾼으로 솔로 showdown 일 등하기. 촬영시간 삼십오 분, 플레이한 게임 열여섯 판, 트로피 개수 플러스 열여섯 개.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